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이번에 오버워치의 하기스포츠 2012 패치가 진행이 됐습니다. 이번에 에코의 헤어스타일이 정말 대단하게 바뀌었고, 이번에 아케이드의 루시우 볼 모드가 리믹스 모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 개의 공으로 진행되는 정신없는 3대3 루시우 볼 경기를 하는데, 오늘은 이 루시우볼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가보겠습니다. 그죠? 오, 뭐야, 신map인가? 이거 뭔 맵이야? 이거 부산 맵이야? 오, 부산 루시우 볼 뭐야 이거? 우와, 맵 겁나 신기해. 이거 뭐야? 뭐야, 어떡해. 우와! 오! 오, 씨, 공이 두 개야, 공이 두 개야. 근데, 와, 벽타기 가능해, 이제! 루시우볼에서 벽타기 가능하다. 야, 내가, 야, 야! 아, 근데 공이 아직 하나 남았어요. 아직 공이 하나 남았어요. 또 들어온다, 하나 더. 얘 골키퍼가 되게 중요하네. 얘들아, 공격 좀 해줘! 골키퍼만 있는 게 아니잖아. 그렇지. 가자, 가자, 친구들 가자. 그렇지, 넣었다! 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황금공 뭐야, 저거. 황금공 뭐야? 앞에 그거 황금 보너스 공 됐어, 보너스 공. 야, 공이 세 개야! 뭐야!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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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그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바로 슈팅. 일자. 보너스 공. 어때? 아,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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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천천히. 뭐 자책골이야? 아닌데? 아, 내가 넣은구나. 쳐내고. 뭐야, 이거. 아, 밀려났어. 아, 공에 밀려났어요. 거의 소름 칠 거였어, 방금. 야, 보너스 공이 또 있어! 몇 개? 공이 몇 개야! 너무 많아! <laughs> 와! 치워. 너도 치워. 제대로 놀아보자! 제대로 놀아보자! 와! 와, 3점! 야, 황금공은 3점이나 돼요. 나이스! 6, 9점 됐어, 순식간에! 보너스 공 2개 넣어서. 찬스! 네, 동점! 됐어! 야, 추가 시간이야! 골대, 골대 지켜, 골대 지켜, 골대 지켜! 골대 지켜!
안녕하세요.
와! 근데 난 잘했어. 난 금메달 3개야. 오케이. 자, 두 번째 가볼게요. 아, 공격해보고 싶어, 공격. 이거 공격이 훨씬 재밌어 보여. 아, 뭐야, 이 재미없는 맵. 아, 부산 맵 돌려줘요. 부산 맵이 개꿀잼이야. 간다. 왜, 공이 <laughs> 공이 2개야. <laughs> 나이스! 아, 이거 내가 호돈신이야, 그냥. 이거 우리 팀 해줘야 돼. Hello. 아, 뭐야, 갑자기. <laughs> 아, 한 번만 쳐줘.
Nope. Nope.
저 자식이 골대를 저렇게 열심히 지켜. 우리 팀 한 명 없는 것 같다, 느낌이. 뭐지? 아니, <laughs> 둘이서 골대를 지키고 있어. 우리 팀 공격 나밖에 없어가지고 상대 골키퍼가 신경을 안 써도 돼요.
아, 둘이서 <laughs> 5배야. 콜드게임이야. 이것도 뭐야? 우와! 맵 가운데 이상한 철판이 생겼어. 그렇지. 압박해. 이거 압박 풀어주자. 차라리 나는 압박 풀어주자. 쳐주고. 보너스 나왔다. 뽀나리공. 나이스! 벼락 같은 슈팅! 쳐주고. 오, 뭐야, 이거 위에 서 있을 수 있어. 보다가 나이스! 내리꽂기. 무조건 보너스, 무조건 보너스. 쳐주고 골키퍼가 기다려. 오는 거 기다려. 오는 거 기다려. 그렇지. 믿었다. 믿었어. 오케이.
기모티!
나이스! 집중력! 포커스! 이게 맵이 좁아가지고 이 맵은 지금 골키퍼가 직접 풀기가 어려워요. 보너스. 라스트. 이것만 안 뺏기면 돼. 보너스만 안 주면 돼. 진짜. 옆으로 그냥 쳐줘. 이거 그냥 못 넣게. 압박 풀어주고. 오케이, 오케이. 다 쳐주고 다 적진으로 일단 넘겨. 오케이. 공 어딨어? 공 어딨어? 뭐야? 공 어디 갔어 다? 공 뭐야? 공 다 어딨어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나이스! 야! 7골! 아! 보시면은 딱 침착하게 하나 맞고 다시 가서 오는 거 쳐가지고 바로 그냥 직선 사이드로 대각선으로 다시 쳐낼 거라 생각했지만 어림도 없지. 리믹스가 난 일반 루시우볼보다 재밌는 것 같은데? 정신없어서 이런 정신없는 느낌 좋아. 사람들 은근 이런 거 좋아해요. 좁아 터진 오버워치, 에임 아레나 이런 것처럼 좀 정신없는 거 은근히 좋아. 자, 오늘의 본 콘텐츠 오버워치 루시우 볼 리믹스. 새로 나온 모드라 상당히 정신없이 흘러갔는데 오히려 기존 루시우볼의 약간 진행에 따분하거나 좀 재미없으셨던 분들은 오히려 이 모드가 훨씬 재밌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공 한 3, 4개 나온 순간부터 진짜 정신이 없거든? 그래가지고 오히려 실력보다 그냥 재미 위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재밌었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